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절망과 고통의 세상길 헤매일 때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지나온 인생길 부끄러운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만이 넘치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절망과 고통의 세상길 헤매일 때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아, 생명의 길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부끄러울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하리.
넘치네. 아하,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할렐루야. 하나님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안 여겨집니까? 화가 나셨으니까 이렇게 길게 오래 어려움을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 또 교회에 계속해서 강요되듯이 다가오고 있는 그런 때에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끝이 나는가 했더니 또 시작이 되고, 또 그 잠잠해지는가 했더니 오히려 더 기승을 부리고요. 코끼리를 훈련시키는 조련사가 아기 코끼리 태어나자마자 아주 작은 공간에서 지내도록 훈련을 시킵니다. 그러면 그 조련사가 코끼리 다리를 이제 줄로 묶어가지고 땅속 깊숙이 박아둔 그 말뚝에다가 이제 메어버립니다. 그러면 코끼리는 묶여있는 그 줄, 그 길이 제한 내에서만 왔다 갔다 하거나 그리고 빙글빙글 돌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부자연스러워서 지 행동 제한으로 인해서 튀쳐나가려고 그리고 끊어버리고 애도 많이 써봅니다. 근데 되질 않습니다. 발버둥 친다 해도 끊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그 줄에 제한된 그 영역 안에서 그냥 묶여 지내야 되는 그런 사실을 습득을 하게 되어버립니다. 코끼리가 성장을 하면 5톤이 넘습니다. 우리 몸무게가 60에서 70kg 정도 되는데 무려 10배, 100배 정도 이상 되는 어마어마한 무게가 됩니다. 그 힘도 무지무지합니다. 나중에는 얼마든지 끌어나오기도 되고 창살을 부수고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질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니, 시도하지 않습니다. 왜? 어차피 나는 요 줄에 매여져 있는 한은 안 된다라는 것이 이제 경험적으로 또 줄을 끊을 수도 없다라는 것이 뭐냐면 이 습득된 것으로 말미암아 고정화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그 가는 줄에 매달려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이 여리고성 가까이 가십니다. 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신 그 사건입니다.
마태복음 20장과 마가복음 10장에도 동일한 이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태와 마가는 여리고성에서 이제 나가실 때를 기점으로 해서 기록을 하고 있고, 누가는 들어오실 적에 그때를 또 맞춰서 기록을 합니다. 틀리냐 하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는 것 같으면 이 여리고라는 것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여호수아 2장에 나오는 정탐꾼들이 여리고성을 이제 점령을 하기 위해서 정탐하러 들어갔다가 기생라합을 만나는 그곳 여리고, 구약에 나오는 여리고입니다. 그러면 신약에서는 헤롯 왕이, 헤롯 대제라 그러죠. 헤롯 왕이 현재 있는 여리고, 구여리고성에 그 가까이에 새로운 여리고성을 또 하나 만듭니다. 그래서 예전에 있었던 그 여호수아가 있을 적에 했던 그 여리고성은 구여리고라 그러고, 그리고 헤롯 성전이 만든 거 있어 갖다가 우리는 신여리고라 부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내용이 어떻게 되는가? 예수님께서 구여리고를 지나가셔가지고 신여리고성에 오시게 되게 됐을 때, 그때 길가에 앉은 이 소경 거지입니다. 마가는 이것을 갖다 마가복음 10장에서 디매오의 아들 소경 거지 바 디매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라는 이 단어는 아들, 그러니까 디매오의 아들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럼 왜 그러면 길가에 앉아 있는가? 성 밖에 왜 앉아 있느냐는 겁니다. 성 안에 있어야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있고, 그리고 거기 집합이 돼 있으니까 구걸을 해도 돈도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뭔가 유익하게 될 수도 있는데, 성 밖에서 이래 있다 보면 사람들은 다 들어가 버리고, 들어가고 나면 사람이 없습니다. 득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 때문에 그렇느냐? 여기 중요한 것이 포착이 되게 됩니다. 그것이 어디냐는 것 같으면 이 36절입니다. 35절은 그렇죠. 이제 조금 전에 언급했을 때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맹인이 길가에 이제 구걸을 하고 있는데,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많은 무리들이 막 지나갑니다. 저가 이제 성내로 들어가신다는 거죠. 들어가게 되게 될 적에 질문을 가시, What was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조금 경상도 방언으로 말하게 되는 것 같으면 카이카지만은 왁하는데 라는 이 대구 버전입니다. 저 그런 거 그렇게 이래 묻습니다. 자, 물으니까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37절에 그렇게 표현하죠. 이제 무리들에게 물으니까 무리들이 하는 표현이 나사렛 예수께서 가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주변의 제자들 많은 무리들이 뒤따르고 또 기다리겠다고 보기 위해서 있는 자들이 그렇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맹인이 뭐라 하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지금 옆에 있는 많은 무리들은 뭐냐면 나사렛 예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들은 것 같으면 나사렛 예수 하고 이래 불러야 될 것인데 이 소경은 내용을 바꿔버립니다. 바꿔버리고 하는 표현이 뭐냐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지금 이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뒷절에도 보게 되는 것도 똑같이 또 다윗의 자손 예수여 이 표현을 연거푸하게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왜 그러느냐라는 겁니다. 먼저 나사렛 하게 되는 것 같으면 이 경멸이 여겨지는 단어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나사렛이라는 단어가 하나도 등장되지 않습니다. 요세푸스 유대 전쟁사를 쓴 요세푸스의 기록에도 아예 나사렛이라는 이 지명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만큼 뭐냐면 별 볼 일 없는 변방이었다라는 뜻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냐면 우리 성경의 기록을 보게 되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갖고 나머지 약 30년 가까이를 나사렛에서 삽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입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가 무리들이 지나간다 했는데 이 소경은 뭐냐면 나사렛 예수라 그러지 않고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이렇게 불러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게 무슨 뜻이냐? 다윗의 자손 하게 되는 것 같으면 바로 메시아를 뜻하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는 한정된 목수의 아들 예수가 살았던 그곳이고, 이 소경에 바라보고 마음속으로 믿고 입술로 표현하는 것은 아픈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그리고 죽은 자를 살린 그 예수는 나사렛에서 일부 살았지만은 이 다윗의 자손 메시아가 확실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메시아는 뭐냐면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때 당시에 이 유대인들 그 바람은 뭐냐? 메시아가 오셔가지고 이 로마에게 압제당하고 있는 이 지금 이 나라를 다시 한번 해방하고 자유를 누리고, 그리고 다윗이 주변 나라를 통할했듯이 그러한 강한 힘을 가진 메시아 오기를 사모하고 있었던 그러한 때입니다. 그래서 이 소경이 마음속에 바라고 원하는 바는 실제 나사렛에서 예수가 오래 한 30년 정도 사셨지만은 그 예수가 일반 사람이 아니라 즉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오시고, 그리고 그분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보게 되는 것 같으면 메시아 그리스도 그분이 확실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정시킵니다. 그래서 Son of David, 다윗의 자손이여, have mercy on me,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유대인들은 뭐냐면 하나님이 보내신 기름 부음을 받은 그 메시아가 오게 되게 되는 것 같으면 세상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 나라의 민족이 로마의 압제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변해서 이 나라가 중심이 돼서 전 세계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완전히 변화된 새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거예요. 이 기대, 이 소경은 바로 그러한 영적인 눈, 그리고 영적인 심령이 표현된 것이 다윗의 자손이야라는 이 표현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평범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세상 속에서는 손가락질 받을 수밖에 없었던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가장 천민 중에 하나였던 이 소경 바디매를 통해서 이 일평생 소원이 이루어지는 이 본문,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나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왜 그런 고난을 받고 있으며 하나님이 화가 많이 나셔가지고 내리시도 않았으면 하는 것들이 계속해서 내려지고 있고, 조금 나은 듯 해서 지나간 듯 하면 또 다른 어떤 것이 변화가 돼서 더 무겁고 막중하게 다가오게 되고, 특별히 교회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전도하고 선교하고, 그리고 새로운 성도들이 죄인들이 들어와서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는 역사가 있고, 교회는 그러한 이들 또 신구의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기도 하고 또 그런 자들이 잘 바뀐 목과 같이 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생성되어져야 될 그곳 되어져야 될 것인데, 자꾸만 교회는 비게 만들고 성도들은 떠나가게 하고 마음이 이완되게 만들고 예배자로 모이지도 못하게 하고 찬양도 못하게 되고 입을 열지도 못하게 마스크 다 쓰게 되고 얼굴도 보지도 못하고 얼굴 다 가립니다. 절반 이상 가립니다. 여러분 여기다 안경 쓰거나 모자 쓰면 누가 누군지 하나도 모릅니다. 지금 이런 시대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회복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가장 먼저 어떻게 해서 이 소원이 가장 일생에 가장 큰 소원이 이루어졌느냐. 첫 번째는 선택이었습니다. 소경이 현생을 타개할 수 있는 두 가지입니다. 길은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냐면 성내에 들어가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해서 이제 자판 깔아놔 놓고, 그리고 한 분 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먹을 것 좀 먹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해갖고 돈을 많이 이제 받아내는, 그래갖고 그거 가지고 조금 하루 이틀이라 더 살아갈 수 있는 뭐 그 상황. 안 그러면은 예수를 만나 눈이 떠지는 것, 이건데 현실성이 있는 것은 앞에 1번이 훨씬 더 큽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불쌍히 해갖고 엎드려갖고 한 번 주십시오 하게 되면 그것이 더 현실성이 있지, 예수를 만나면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안 그러면 눈이 떠지게 될지, 이것은 희망사항이고 기대사항이지 실질적으로 그래 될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의구심을 여전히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뭘 택했는가?
지금 현재 잠시 배불릴 수 있는 돈을 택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만나서 뭔가 이루어질 것 같은 그 기대를 가지고 어디를 걸었느냐? 자기의 소원을 두 번째에 걸었다라는 것입니다. 돈은 어차피 없다. 또 있어봤자 2, 3일 쓰고 나면 또 없어지게 된다. 그 빌어먹기는 그러면 마찬가지다. 그러면 뭐냐면 예수님한테 일본말로 쇼당을 걸어보자. 그래서 예수님을 간절히 찾은 겁니다. 스티븐 런딘하고 존 스티븐 스탠스 한이 쓴 이 풀떡이는 물고기처럼이라는 책에 나옵니다. 그 책에 이런 것이 나오죠. 그 책 중에서 일은 내가 선택할 수가 없다. 그렇지만은 태도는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다. 또 다가오고 닥쳐진 환경은 내가 선택할 것이 아니다. 그럼 뭐냐? 그 환경을 대하는 태도는 내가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눈물 흘릴 일은 내가 눈물 흘리고 싶다. 그래가서 거기 다가옵니까? 내가 기뻐하고 싶은데 그 기뻐하는 환경이 내한테 다가옵니까? 안 그렇습니다. 환경은 내가 원치 않는 것도 얼마든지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 아파요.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죽을 일이 생겨요. 관계가 안 깨지고 평화스러움이 좋겠는데 관계가 깨어지게 되는 그런 상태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귀신 들리기를 원합니까? 아닙니다. 귀신 들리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삶이 곤두박질 쳐가지고 보편적인 삶도 아니고 남한테 빌어먹거나 얻어먹지 않거나 안 그러면 손을 벌리지 않으면 안 될 그런 상황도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내가 원하는 겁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잘 먹고 잘 살고 유의하고 남한테도 나눠주고 보란듯이 일하는 거, 그거 다 원하지. 조금이라도 어렵고 힘든 거 아무도 원하지 않습니다. 결국 뭐냐? 절망이 온다. 가슴이 짓눌린다. 어렵다. 눈물 흘린다. 지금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정도까지 와 있다. 이거는 너내 없이 다 다가오게 됩니다. 내가 선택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뭐 하느냐? 그러한 환경이 몰려오게 되게 될 적에 환경을 대하는 태도는 내가 얼마든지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바디매오는 두 번째 것을 택했습니다. 어차피 소경으로 태어났고 지금 거지고 남이 주지 않은 것 같으면 그러면 죽어야 되고 세상에서는 손가락질 받은 천민 중에 천민이어야 되고 환경처럼 이것처럼 안타까운 상황 가진 일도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뭐냐? 앞에 거는 잠시 젖혀두게 되고 이 처해진 환경 보고 억울하고 슬퍼서 절망하고 웃고 죽어야 되지 죽어야 되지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니까 나사렛 예수라기보다는 다윗의 자손 메시아 예수 그분을 갖다가 바라보고 입술로 표현한 것이 두 번이나 겹쳐 표현됐다는 것입니다.
환경을 대하는 그 태도가 달라져 버린 겁니다. 여러분, 절망을 선택하겠습니까? 희망을 선택하겠습니까? 여러분, 죽음을 택하실 겁니까? 생명 택할 겁니까? 당연히 좋은 걸, 우리에게 유익이 될 걸 그 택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암 안 왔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옵니다. 언제 우연히 어쩌다 보면 툭 하고 걸려버립니다. 그런데 절망입니까? 아닙니다. 희망을 노래했습니다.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떨었습니까? 아닙니다. 나는 벌써 나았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아니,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 한 2주, 3주 동안을 그러고 지금도 예배 끝나자마자 또 제가 올라가야 됩니다. 서울에. 이제 퇴원 절차 받으러 또 올라갑니다. 좀 그렇게 했습니다. 그것도 기도하다 보니까 한밤중에 깜깜한 불이 다 꺼진 가운데서도 기도 끝나고 그러고 나가게 되니까 여기 비추진 이 십자가가 황금색입니다. 이 깜깜해 잘 안 보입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딱 나가면서 다시 뒤로 돌아가 하면 강대상 쪽을 들어보는데 여기에 빛이 어디서 들어가 양용한 빛이 반짝반짝하고 아주 환하게 비칩니다. 할렐루야 찬양했습니다. 우리에게 닥쳐진 어떤 어려움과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그 환경을 내가 만들지도 못하고 내가 선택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그 환경을 대하는 태도는 내가 얼마든지, 여러분이 얼마든지 선택할 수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결과는 어느 걸 택하느냐에 따라서 천국이냐 지옥이 되고 죽는 것이 사느냐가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24장 35절에 여호수아가 많은 무리들을 모아놓고 선포합니다. 너희들은 오늘날 강 저편의 신들이든지 아니면 아모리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이든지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선포하고 그리고 택하라는 것입니다. 희망적인 것, 소망적인 것, 그리고 생명이 있는 것 택해서 전대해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호세아 6장 3절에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했습니다. 살았고 주를 기대했고 그리고 주가 지나가신다 하니까 그 주를 멈춰 세웠고 그리고 결국은 주님이 데려와라 그랬고 주님 앞에 서게 되게 되고 네 원하는 것이 뭐냐라고 했을 적에 자기의 소원을 말씀을 드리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된가, 마침내 주 앞에서 그 꿈 같은 것들이 현실로 돼서 그대로 꿈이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42절입니다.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병이 치유가 되고요, 소경이 눈을 뜬 것, 거지가 거지 생활하다가 얻어먹는 것, 이것이 끝난 것이 아니고 영혼의 영원히 사는 구원까지도 이루어지게 되는 놀라운 현장이 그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니까 43절에 보게 되니까 glorifying for God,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됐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다 백성들이 이를 보고 praise to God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더라. 이 바디매오 한 명을 통해서 그 자신도 눈을 뜨게 돼서 보게 되니까 glorifying for God, 하나님께로 향한 영광을 돌리게 되고 그 영광 돌리는 현장을 보고 많은 주변의 무리들 백성들은 뭐냐면 praise to God, 하나님을 찬양하더라. 지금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겉모습만 잘 믿는 것 같은 그런 자는 아닌지, 속은 원하는데 육신이 약해서 안 돼. 그래서 그냥 거기에 치부되어서 그런 모습은 또 아닌지. 바디매오 소경으로 그냥 길가에서 앉아서 구걸만 하고 있다는 것도 뭐 그냥 이래 살다가 그냥 때 되면 죽자 하는 그냥 마구잡이식의 그런 믿음의 신앙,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지. 초대의 코끼리를 언급했습니다만 어릴 적부터 그렇게 딱 매여지게 되고 자라면서도 보면 더 큰 힘이 있고 얼마든지 영향을 뚫쳐 나갈 수 있는 환경이 얼마나 될 수 있는데도 환경에 딱 갇혀지고 아, 나는 더 이상 안 되는 거야 하고 포기되어 살아가는 그러한 포기 인생은 아닌지 한번 돌아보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바른 선택을 해야 되게 될 것이고 그분에 대한 바른 생각을 가져가야 될 것이고 그리고 종국적으로는 바른 열정을 가지고 나가게 되게 될 적에 꿈이 이루어지게 되고 나의 영적 스타일이 형성되게 되면서 그 앞에는 빛이 비춰지게 되고 새로운 길이 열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 와중 가운데 있어도 델타 변이가 있든 앞으로 감마 변이가 있든 그런 것도 있다 할지라도 아니야! 죽은 자를 살리고 아픈 자를 갖다 치유시키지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 때문에 얼마든지 물속에 빠진다 할지라도 물이 나를 삼키지도 못하게 될 것이고 불 속에 간다 해도 머리카락이 나를 상하지 못할 것이라는 이 믿음의 신앙의 열정을 가지고 나가게 되면 그에게는 거칠 것이 없는 하이킥을 올릴 수 있는 승리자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운데 조금 전에 언급을 했듯이 선택 바로 하고 바른 생활하고 그리고 바른 열정을 가지고 나가서 이 세상을 이기고 마귀 사탄 이기고 하나님이 내려준 징벌이 있지만 이것도 넘어가고 결국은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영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은혜의 주님, 이 시간도 함께 하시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양 저 모양 여러 가지 조건은 악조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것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가운데 있는 것을 믿고 고백하오니 하나님이여, 이제는 노를 푸시고 자비와 사랑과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으로 다시 한번 다가오셔서 우리 인생들이 죄악된 인생들이, 죄진 인생들이, 그리고 안 짓는 척하면서 속으로 탐심과 탐욕이 더 많은 자들이 살고 있는 이 죄악된 세상에서 그래도 구별시키시고 너는 의롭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신 하나님의 사람들, 이 무리들이 모여 마음껏 목청을 돋우고 가슴을 환히 열고 두 손을 높이 올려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고 힘껏 떠들고 그리고 예배드리는 이곳이 잔치 자리가 될 수 있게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포도주가 떨어지게 돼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잔치의 흥을 이어나게 하신 것처럼 우리 교회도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 그리고 이후 세대까지 계속해서 믿음의 행진 그리고 잔치의 연속성이 이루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자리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사랑하는 성도들뿐 아니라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고 유튜브 방송을 봐야 될 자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있게 되게 하시고, 특별히 악하고 더러운 사탄의 영에 휘말리지 아니하고 미혹 유혹되지 아니하고 설사 넘어진다라 다시 한번 자리를 툴툴 털고 일어나고 일곱 번 넘어지더라 다시 일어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게 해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